여기는 당구장, 초구치는 신체스, 장타 꿈을 꾸죠.
찍어야 되는데 확실히 비키라 안 보이게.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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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일 득점 성공하죠. 장타의 꿈 이루어지나요? 꿈을 위해 신중하게 보고 있죠. 까비까비 아까비, 꿈은 그냥 꿈이죠. 좀의 아리까리한 위치죠. 뽀드롱 승리를 꿈꾸며 집중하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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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기똥차죠. 까딱했으면 저승길 갈 뻔했죠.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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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공이 와버렸죠.
오, 좋아. 이 점.
순식간에 이 득점 성공했죠. 출발 느낌 좋은 뽀드롱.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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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실패했죠.
이 점.
꿈은 그냥 로또 꿈이 최고죠.
열 개 남고.
허리디스크 터질 수 있죠.
뽀드롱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위험한 기술이죠. 완벽한 득점 실패. 뭐 근처에 비슷하게 갔어야지. 받제 받제라도 할 건데 이건 너무 멀다. 일단 공 하나는 선택을 할 수 없죠. 신체스 시루는 국가대표 급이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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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이 돼버렸죠. 신체스 우와! 리액션 살벌하게 해주죠. 폭행사건 발생 방지를 위한 본능적 리액션이죠. 뭔가 생각을 하는 듯 하죠.
하수들.
쫄깃쫄깃 득점 성공.
오, 죽었다.
뽀드롱 죽었다. 심리적 겐세이 실현하죠.
일 점.
그런 어설픈 겐세이 신체스에게는 통하지 않죠.
열여덟 개 남고.
신체스 자신의 생각하고 완전 바른 공위치 살짝 깜놀하죠. 초집중 샷!
까비.
득점 실패.
뭐야?
뽀드롱 초집중 샷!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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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느낌. 일 득점 성공하죠. 후루꾸루 잘못했으면 세리 나올 뻔했죠. 뭐요 세리 만들어 보겠다는겨? 이 득점 성공.
이 점.
알고 치는겨 모르고 치는겨 움직임을 최소화하면서 계속 샷하는 뽀드롱. 까비 까비 아까비. 신체스는 왜 보는겨? 설마 흔들흔들 했다고 우겨보려고 한겨? 뽀드롱 녹화되고 있다. 잘못하면 욕먹을 수 있죠.
사 번 큐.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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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한 득점 실패. 신체스 뭔 일 있는겨? 오늘 출발 왜 이러는겨? 아하 시루 선물하려 했죠. 득점 성공했죠. 완벽한 선물이 아니었죠. 선물은 완벽해야죠. 잘못된 선물로 뽀드롱 자신감 급상승 돼버렸죠. 살벌한 힘 조절.
아씨. 일 점. 일곱 개 남았습니다.
시루인 듯 아닌 듯 선물하죠. 장, 시루 살짝 얹혀진 일용이. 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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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쫄깃했죠. 득점 성공. 신체선 득점만 생각하고 힘 조절 실패했죠. 살짝 아리까리한 위치죠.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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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까비 까비 아까비 득점 실패. 꿀공이 와부렸죠. 뽀드롱 입꼬리 하늘로 승천하죠. 득점 성공했죠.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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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죠. 셀프 시루 될 뻔했죠.
정확하지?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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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후루꾸 쓰리쿠션 득점 성공했죠. 아, 신발끈 일용이다. 요리조리 왔다리 갔다리 고민 끝에 선택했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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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한 후루꾸 쓰리쿠션 득점 성공했죠. 인사 없죠? 당구신에게 혼나야 되겠죠? 키스 나왔죠? 장타 꿈 사라졌죠? 신발끈, 개발끈, 닭발, 오리발. 구장 신체스 초집중 샷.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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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는 득점 실패. 까딱 잘못했으면 저승길 갈 뻔했죠. 흰공 위치가 굉장히 위험하죠. 신체스 진흙탕 싸움으로 끌고 가려고 하죠. 뽀드롱 저승길 출발. 지금부터 시작이다. 여기는 모임 장소. 공들은 여기 모여야죠. 신체스 뽀드롱과 똑같은 길 선택을 하죠. 아니죠. 돌렸죠. 신체스 저승길 동행. 고돌이 돼버렸죠. 신발끈 구석에 꿀을 바른겨 자꾸 와서 죽어버리죠. 뽀드롱 부활. 신체스 조금씩 힘들어지고 있죠. 뽀드롱 여기서 장타 나오면 신체스 완전 돌아돌아 버리겠죠. 안돼 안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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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비. 득점 실패했죠. 득점하는 줄 알고 심장 쫄깃했죠. 또다시 구석에 왔죠. 구장 신체스 머리 복잡하죠. 장타 생각을 하죠.
공 쓰고 시간 쓰고 하면 잘 쳐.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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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비 됐죠. 환장하죠. 미치죠. 지금은 장타보다 일 득점, 일 득점 추격해야죠. 일용이 나왔죠. 뽀드롱 일용이 득점 실패는 국룰이죠. 과연 국룰이 깨지나요? 국룰은 쉽게 깨지는 게 아니죠. 왔다메 왔다메 공위치 살벌하죠. 요리조리 왔다리 갔다리 신중하게 고민하죠. 득점 실패하는 신체스. 지금 총체적 난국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당구비 상승은 하고 득점은 실패하고 돌아 돌아버리죠. 지금 상황에 웃을 수 있는 사람은 당구장 사장님 뿐이죠. 자신감 바닥에 딱 붙어 보이지 않는 신체스 공위치 어렵죠. 역시나 득점 실패했죠. 과연 총체적 난국 상황이 언제 끝나는겨? 뽀드롱 신체스에게 카운터. 오늘은 구경시켜야죠. 반드시 카운터 구경시키겠다는 강한 의지가 보이죠. 일 득점 성공하죠. 신체스 위기를 느끼며 가슴 깊은 곳에서 나오는 와 리액션. 요거 득점하면 확실하게 이번 판 이기겠죠. 까비 까비 아까비 득점 실패. 신체스는 포기 없죠. 장타 한번 터지면 금방 역전할 수 있죠. 이제 뭔가 보여주겠죠?
일 득점 성공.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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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조절 실패했죠. 아쉽죠. 뽀드롱 설마 설마 하며 보고 있죠. 여기서 장타 터지면 큰일 나죠. 빠져라 빠져라 빠져라.
까비.
까비 까비 아까비 득점 실패. 신체스 열체스 돼버렸죠. 뽀드롱 확실하게 이번 판 승리 예상하죠. 행복하죠. 고장. 일용이 보고 신나는 신체스 행복하죠. 뽀드롱 일용이 득점 실패는 국룰이죠. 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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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끈 국룰 위반 해버렸죠. 신체스 놀래서 몸 굳었죠. 국룰 위반은 당구의 신이 처벌해야죠. 국룰 위반 후 장타 터지나요? 사구당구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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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는 살아있죠. 득점 실패했죠. 오메 뽀드롱 국룰 위반하고 신체스에게 고돌이 찬스볼 선물했죠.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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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어 캘리퍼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정확한 샷으로 고돌이 함정을 빠져나가는 신체스. 대단하죠. 허리 비틀어 샷 선보이는 신체스. 당구비보다 병원비 더 나올 수 있는 위험한 샷. 다행이죠. 득점 성공했죠. 신체스 내가 그냥 죽겠나 하며 장타를 다짐하죠. 그러나 뽀드롱 관심 없죠. 음료수 따면서 다음 판 마음에 준비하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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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체스 삼 득점 성공했죠. 장타 흐름 나왔죠. 노란 공 살짝 신경 쓰이죠. 과연 어떻게 장타공 만들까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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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이 돼버린 신체스. 저기를 통과하는 건 말이 안 되죠. 처음에 너무 정확한 샷을 선보였죠. 힘들어하는 신체스. 구장 살짝 끌어 득점하려고 하죠. 일 득점 성공하죠. 돛대 남았죠? 신체스 돛대 매너 왜 치나요? 오, 지금 상황에 돛대 매너 별로 의미 없죠. 뽀드롱 포인트 확인하죠. 잘못하면 고돌이 될 수 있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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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친 것 같은데요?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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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끈 키스 돼버렸죠. 아까비 돼버렸죠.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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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공 설물하는 뽀드롱. 어, 신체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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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타 생각을 하죠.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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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조절 실패했죠. 이 득점 성공했죠. 삼 득점 성공하는 신체스 설마 한 큐의 마무리까지 가나요? 지금 상황은 키스로 인한 장타 발생했죠. 왜 다이에서 키스는 해가지고 뽀드롱 혈압을 올리죠. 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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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끈 사 득점 성공하는 신체스. 애정행각은 모텔에서 해야죠.
내가 줬으면 너
장 신체스 뽀드롱에게 꿀공 주었죠. 짜증나죠? 미치죠? 뽀드롱 득점 성공했죠. 이제 쓰리 쿠션 남았죠. 신체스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생각으로 겐세이 풀가동 해야죠. 세상에 모든 겐세이는 신체스에게 있죠. 신체스 기도 겐세이부터 출발하나요? 득점 실패, 옴마니 반매요. 뽀드롱 파워풀 샷 했지만 아씨 나와버렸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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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장하죠. 잘못하면 요단강 건너겠죠. 노란 공 위치가 좀에 거슬리죠. 생각이 많아지는 신체스 과연 어떻게 칠까요? 시간 끌기 겐세이 살벌하게 사용하죠. 왔다메 왔다메 왔다메! 깨꼬닥 하고 죽었죠. 당구공 하늘로 공중부양 시켜 날아가는 줄 알았죠. 대단하죠? 사장님 깜놀했죠. 다이빵꾸 나는 줄 알았죠. 장 뽀드롱 쓰리 쿠션 어렵죠. 길 모르겠죠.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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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여 지금 빡 없다고 그냥 막 치는겨? 돌아 돌아 돌아버리죠. 신체스 짜증나죠. 빡 없다고 막 치는 뽀드롱. 신체스 뽀드롱에게 참교육 들어가야죠. 완벽한 득점 성공했죠? 신발끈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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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겁했죠. 오줌 쌀 뻔했죠. 뽀드롱 신체스 빡하게 하려고 모미네로 살벌하게 사용했죠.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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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끈 장타 시동 걸죠.
아홉 개 남고.
신체스 장타 나오면 한 큐에 마무리 가능하죠. 삼 득점 성공했죠. 뽀드롱 살짝 걱정되기 시작하죠. 승리를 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보이는 신체스 다이에 올라타기 시작하죠. 오메 오메 오메! 식겁했죠. 빡 되는 줄 알았죠. 살짝 오줌 지렸죠. 신체스 따라간다 이야기하면서 멘탈 살짝 흔들어주죠. 어, 뽀드롱 빈쿠션 쳐야 되는데 실패하면 신체스에게 꿀공이 될 것 같고 다른 길은 모르겠고 환장하죠. 뽀드롱! 포인트 계산하는 방법 모르면서 똥폼 잡고 있죠. 빈쿠션 치려고 하죠. 실패하면 절단 나불이죠. 엄청난 부담을 가지고 빈쿠션 도전하는 뽀드롱.
신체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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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겐세이 시작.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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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한 성공.